오 오보 이엄 음, 도스 엘리멘토즈 메이즈 논나이트보스 이 컴플러토즈케 이그지스텝 컨소미도 컴 마더러쿠 이덴트로 더 오머 엘러멘터코 이킬러브레이더 옐리 포드 트레이저 다이버소즈 베너피쇼즈 파러 오코어포 에키스타오 오에스 프린서팔스 베너피쇼즈 도 오보 파러 오코어포 휴메이노 니코엠 프로티너즈 더 알터 콸러다디 에조더 나 컨스트로코 이 메노텐코 도스머스 켈로즈 아이디엘 파러 퀸 프레티커 어티버다즈즈 피지커즈 포어테스오 시스템어 이머널라지코 컨텀 바이터미너즈 A D E E B C B 에일럼 더 마일라이스 코모 썰리니오 이 e 진코 K 에조덤 나 데퍼서 도오어거이즈모 메러러 A 소드 도스 오라스 A 게머템 로테이너 이 e, 지어젠티너 엔탁시던츠 K 프로터점 A 레터너 이 e 프리비넘 도엔커즈 코모 에이 디제너레이코메큘러 컨트리비 파러 에이소드 세러브레 판트 더 콜리너 엄 논리엔트 에센셜 파러 오서리브로 이 e 임포어 텐티나 그레바이데즈 파러 오 디센발비멘토 도 피토 에조더 노컨트롤도 페이소 오 오보 이세이션트 오 유시저 에조더 에이 프롤롱아오 에이센세이코 더섹시데이 이리도저 오 에브릿 오그질리어 나, 소드 도, 코라, 쏘. 컴, 마더러, 케이요. 에스토도즈, 리선츠, 모스트렘, 케이, 오칸, 수모, 마더레이, 도, 더, 오보즈. 일, 포어, 디어. 나우, 오멘터, 오리스코, 카우드오 베스켈러, 엠, 페스워즈 사우, 데바이스. 에이, 콜리너, 텀범, 템, 파펠, 인포어, 텐티나, 레결, 레이코, 더, 호모시스트, 연어. 엄, 어미노, 시도, 리거, 도 오리스코, 더, 도잉커즈, 카우디에커즈. 멜러러, 에이, 콜러 다디, 도, 케벌로, 이, 더, 펠레이. 리코엠 바이오티너 E 잉소프러. 눌리언츠케이 페이버리킴 A 벌레이저 더 펠레이. 케벌로즈 E 어나즈. 다이커즈 더 칸수모 사우데베. 프리피러 오보즈 코즈도즈. 포시 오유 맥서도즈 컴 파우코 올리오. 에바이 프리처러즈 M 익세소. 나우 한 어세서다디 더 에비타워 A 이 개머. a 이미노스케 해저 리커먼데이코 메디커.